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무거고등학교 일 학년, 자, 영어 보충 자료, 자, 삼십사 번, 그리고 자, 삼십팔 번 이렇게 두 개를 지금 나갈 건데, 어, 영상으로 나갈 거예요. 자, 이거를 듣자마자, 그 다음에 열 시에 줌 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자, 열 시에 줌을 들어와서 수업을 하고 나서 모르는 점, 이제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봅시다. 일단 삼십사 번. 자, 삼십사 번. 보이나, 이게? 아씨. 어, 나이스. 삼십사 번. 자, 삼십사 번 밑에다가, 자, 삼십사 번 지문 있지, 여기? 여기 밑에다가 여기다 적으면 돼. 알겠지? 자, 일단 문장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알았으면 하는 어법. 자, 이런 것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이제 지문을 들어갈까 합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일단 첫 번째 볼게, 음, 자, 명사 브이아이엔지 그리고 명사, 자, 브이이디입니다. 됐지? 자, 이거 두 개는 일단 여기는 브이아이엔지 뭐야? 능동이야, 능동. 능동이고 브이이디는 뭐예요? 자, 수동이야. 수동. 자, 수동에다가 자, 브이아이엔지 그리고 브이이디 각각은 지금 이 명사를 뭐 해준다? 자, 수식을 해주는 역할이야. 알겠지? 일단 능동 해서 어떻게 해? 자, 뭐뭐 하다 라고 하면 되고, 자, 수동 어떻게 해? 뭐뭐 되다 라고 하시면 돼요. 됐지? 자, 이런 형태를 내가 적어줄 거야. 자, 적어줬을 때 너희가 설명을 들으면서 한번 이해를 해봐야겠지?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man 하고, 자, pushing, 자, the door. 자, 이런 문장이 있어. 됐지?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는 거야. 자, 남자긴 한데 뭐 하는 남자? 문을 미는 남자. 됐지? 자, 그리고 자, 밑에 보시면 자, window 나왔고, 자, 여기 봐봐. 자, 명사지? 그지? 여기도 명사야. 아시겠어요? 자, 명사 나왔고, 그 다음에 broken이라고 해봅시다. broken. 자, 브이이디지? 맞지? 그냥 by Tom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럼 톰에 의해서 뭐 되어진? 깨어진 창문이야. 알았어요? 자, 얘 두 개가 지금 man 그리고 window를 지금 꾸며주고 있는 거라고. 아시겠어요? 자, 그럼 ing니까 뭐뭐 하는 명사. 됐지? 자, ed니까 뭐뭐 되는 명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설마 안 보이는 거 아니겠지? 어, 나 잘 보이네.
됐죠? 자, 이런 형태가 나올 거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면 뭐뭐 하는 명사 또는 뭐뭐 되는 명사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라고요. 알겠지? 음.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볼 거는 자, with 그 다음에 목적어 자, 브이아이엔지 라고 하는 거야. 자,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자, 이건 노란색으로 적어야겠네. 자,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with 분사구문. 알겠지? 자, 해석을 할 때 자, 목적어가 V, 자, 얘가 하는 거지. 그지? V 하면서라고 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with 민지, 민지, 아, 민지 말고 어, 민지를 사례로 들 수 없죠? 그죠? 음. 자, with 창주, 창주, 음, 뭐라 하지? 그, 뭐 이상한 거 안 할게요. 알았지? 뭐 eating 이렇게 합시다. eating, 뭐 쿠키 이렇게 하죠. 쿠키 이렇게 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with 창주 eating 돼 있지? 자, 보면 형태가 어떻게 돼? 자, with 그리고 목적어 그다음 브이아이엔지죠. 자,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해석을 목적어가 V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하라고. 그럼 창주가 뭐 하면서? 쿠키들을 먹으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지금 두 가지 나올 거니까 잘 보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를 중심으로 삼십사 번 지문은 흘러갑니다. 그리고 삼십팔 번은 딱히 뭔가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해석만 쭉 하고 내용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질문 둘 다 어려운 게 없거든요. 자, 일단 봅시다. 음. 다 적었지? 자, 지웁니다. 자, 지우고 일시정지를 잠깐 한 뒤에 그 다음에 영상을 띄워서 다시 영상을 틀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어, 살짝 그 효과 좀 괜찮았나요? 음. 아니 말고. 어, 지금 살짝 신났어요. 여기 우리 집이에요. 아시겠죠? 자, 봅시다. 자, 삼십사 번 먼저 볼게요. 자, interestingly. 자, 흥미롭게도, 흥미롭게도, 자, in nature. 어디에서? 자연에서. 자, the more. 자, 더 powerful. 강력한 species. 종이 있단 말이에요. 그치? 자, 얘들아. 자, species라고 하는 건 단수 형태랑 복수 형태랑 형태가 똑같아. 단수랑 자, 복수랑 똑같습니다. 형태가.
됐지? 자, 근데 여기서 쌤 그러면 어떻게 단수인지 복수인지 구분을 해요? 자, 뭐야? 동사를 보고 구분합니다. 됐지? 자, 동사야. 자, have니까 단수의 복수야. 복수인 거지. 됐지? 더 강력한 어떤 종들이 있는데, 자, 이 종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자, narrow field, 더 좁은 영역을 가지고 있대. 자, 뭐에? vision, 시야의. 됐어요? 자, 시야. 자, vision은 시야라고 합시다. 자, 근데 field of vision 하면은, 자, 다 같이 그냥 field of vision, 시야라고 하자. 알겠지? field of vision. 자, 그러면 흥미롭게도 뭔가 더 강력한 종들이라면 뭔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소리야. 알았지? 음. 자, 그 이유를 한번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distinction. 자, 뭐야? 구분이야, 구분. 구분. 자, 구분인데, 자, 뭐, 뭐 사이의 구분? 포식자와 그리고 prey. 뭐야? 먹이 사이의 구분이야. 자, 이런 구분은, 자, 이 포식자 할게요, 포식자. 포식자와 그리고 먹이. 먹이 사이에 이런 구분은, 자, 뭐 한다? offers. 제공한다. 됐지? 자, 뭐를? 자, clarify. 뭐야? clarify. 자, clarify는 명백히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래서 clarifying은 자, 분명한이라고 하시면 돼요. 분명한. 자, 분명한 뭐를 예시를 제공합니다. 자, 뭐에? 이것을. 얘들아, 이것이라고 하는 건 얘는 지시대명사지. 우리 배웠는데 지시대명사 this는 뭐야? 앞문장을 받을 수 있다라는 법칙이 있었죠. 그렇지? 자, this가 가리키는 건 앞문장이야. 그래서 밑에 자, 앞문장이라고 적읍시다. 앞문장. 됐어요? 얘들아, 난 색깔은 지금 너희들 잘 보이라고 지금 단색으로 하는 건데 너희들이 좀 느끼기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내용 정리. 자, 일 번에는 뭐야? 흥미롭게도 더 강력한 그런 종들은 뭐한다? 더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 됐지? 자, 근데 흥미롭게도를 붙인 이유는 어? 뭔가 강력한 종이라면 어떻다? 그러니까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대. 자, 그리고 자, 구분을 하고 있어. 뭐랑 뭐 사이에? 포식자와 먹이 사이에 구분을 해놓고 있어. 됐어요? 자, 이런 구분은 그러니까 포식자와 먹이를 구분하는 것은 뭐냐? 자, 이것의 예시를 제공한대. 됐지? 이것 앞문장 예시를 제공한대. 됐죠? 그러니까 구분을 하면 뭔가 나온다는 소리야. 자, 여기 주제를 제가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이 타이밍에서. 자, distinct. 자, 분명한. 자, 뚜렷한이라 하시면 되겠네요. 뚜렷한. 음. 자, 뚜렷한 feature. 특징이에요. 특징. 특징. 자, between. 자, 뭐와 뭐 사이에? 어, 포식자들과 그리고 prey. 자, 먹이들 간의 사이에 뭐? 뚜렷한 특징들이야. 됐죠? 됐지? 자, 그게 뭔데? 그 뚜렷한 특징이 뭐라고? The position, 위치. 뭐의 위치야? Their eyes. 그들 눈의 위치라는 거야. 자, 그러면 포식자와 그리고 먹이를 구분하는 뚜렷한 특징은 뭐다? 음, 눈의 위치라는 거야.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어, 이거 또 나오네. The key feature 이런 나오네. 자, key는 핵심의라는 뜻이야. 핵심의. 자, 핵심 특징. 핵심 특징이야. 자, 어떤 핵심 특징이야? 자, 요런 핵심 특징입니다. 됐지? 자, distinguishes A 그 다음에 from B입니다. 자, 이렇게 괄호를 닫으시면 되겠네요. 됐지? 그래서 distinguish A from ing입니다. A from B네. 됐지? 자, 이거 뭐야? 자, 이거는 자, A와 B를 구별하다입니다. 됐지? 자, 그럼 뭐랑 포식자 종이랑 그 다음 뭐? 먹이 종을 뭐 하는? 구분하는 핵심 특징. 이거 말하는 거야. 아시겠죠? 잘 되고 있는지 너무 불안하네요. 자, 이런 핵심 특징은 뭐야? Isn't the presence. 자, 뭐가 아니야? presence는 존재입니다. 존재. 자, 뭐가 아니야? 존재가 아니래. 뭐의 존재가 아니야? claws. 발톱이야, 발톱. 발톱. 이거 있죠? 이거. 됐지? 자, 발톱의 존재가 아닙니다. 됐지? 자, 혹은 자, 어떤 any 배웠지? 자, 어떤 다른 특징. 됐죠? 자, 근데 이거 봐봐. 자, feature 명사야. 그리고 related ed네요. ed. 됐지? 자, related to biological weaponry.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weaponry는 그냥 무기라고 하시면 돼요. 무기. 무기야, 무기. 됐지? 자, 무기. 자, related to는 뭐예요? 뭐뭐와 뭐뭐와 관련된 하시면 되겠죠? 왜? 일이니까. 됐지? 자, relate to는 뭐뭐와 관련된 이란 뜻이야. 자, 그러면은 생물학적인 weaponry, 자, 무기와 연관된 어떤 다른 특징. 됐지? 혹은 발톱의 존재가 아니야. 뭐랑 뭘 구분하는 거? 포식자와 먹이 종을 구분하는 핵심 특징은 뭐가 아니야? 무기의, 그러니까 발톱의 존재도 아니고, 자, 어떤 다른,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무기와 연관된 어떤 다른 특징도 아니랍니다. 됐지? 그러니까 일단 포식자와 먹이를 구분하는 건 뭐라고? 무기가 아닌 거야. 발톱이 있다 해서 포식자야? 그런 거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음. 자, 그리고 뭐래? 자, 여기 별표 치세요. 별표. 자, 별표. 자, 치고 the key feature. 뭐? 핵심 특징은 자, 뭐다? Is the position. 뭡니까? 위치입니다. 자, 뭐의 위치야? 그들 눈의 위치라는 거야. 자, 근데 그들 눈의 위치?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야. 자, 이거에 대해서 밑에 설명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럼 별표 치고, 자, 그리고 순서를 좀 볼게요. 순서. 자, 순서를 그럼 좀 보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다가 순서. 자, 일 번 동그라미 하시고, 자, 그 다음에 weaponry 다음에 자, 이 번 동그라미 하고. 자, 순서 그어놔라. 그어놓고 요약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자, 봅시다. 자, predators. 자, 누구는? 자, 위에서 뭐랬어? 자, 핵심 특징이야. 자, 뭘 구분하는? 포식자 종과 그리고 먹이 종을 구분하는 핵심 특징은 뭐라고 했어? 눈의 포지션, 위치라고 했어. 자, 눈의 위치라고 하는 게 뭘까? 뭔가 우린 잘 모르니까 추상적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밑에 부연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predators. 자, 포식자들이야. 됐지? 자, 포식자들은 자, 뭐해? evolved. 진화합니다. 진화해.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별표를 쳐야 돼. 자, 별표 쳐야 돼요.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그 어법 문제, 어법 내용 나옵니다. 자, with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자, 브이아이엔지 이렇게 브이아이엔지 이렇게 나오네. with 목적어 브이아이엔지야. 됐지? 여기 저 다 적자 그냥. 이렇게. 해석 어떻게 한다고? 자, 목적어가 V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됐지? 자, 그럼 포식자들은 뭐해? 진화합니다. 됐지? 자, 뭐가? 그들의 눈. 음. 그들의 눈이 뭐 하면서? face. 자, face가 뭐죠? 자, 마주하다입니다. 마주하다. 자, 마주하는데, 자, 어디를 마주해? forward. 앞을 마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뭐 한다? 앞만 본다는 거야. 자, 포식자의 눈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포식자는 무조건 앞만 본다는 거야. 그럼 눈이야. 알았지? 음, 포식자 눈, 눈. 포식자는 뭐 한다고? 앞만 본다고, 앞만. 자, 앞만 보면서 진화한다는 거야. 됐어요? 자, 그리고 네, 포식자는 앞만 본다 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거. 자, which 나오네. 그렇죠? 자, which는 일단 뭐 명사를 받을 수도 있고 문장을 받을 수도 있어. 자, 근데 명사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어 뭐 단수 명사든 복수 명사든 그거에 따라 동사가 정해지겠죠. 자, 그런데 여기 동사를 먼저 봐야 돼. 보면 뭐야? 단수 동사, 단수. 자, allows 보이지? 단수야. 자, 그러면 which라고 하는 건 일단 앞에 있는 어떤 거를 받았다는 소리거든요. 맞지? 자, 그러면 포식자는 그들의 눈들이 뭐 한다고? 앞을 마주하면서, 앞을 마주하면서 뭐 한다고? 진화한다고. 됐어요? 자, 그리고 어떤 것은, 자, 근데 이 which가 뭔지는 아직 몰라. 뒤에 거를 보고 판단해야 돼. 자, allows 뭐 하는데? 자, 허락한다. 자, 뭐를? binocular vision. 자, 이거는 양안시라고 합니다. 양안시. 됐어요? binocular vision. 자, binocular는 뭐냐면, 자, 두 눈으로 보는 이란 뜻이야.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보는. 자, 근데 비전이 뭐랬어? 시야라고 했지? 음. 자, 양안시고. 자, binocular 요거만 하면은 두 눈으로 보는 이야. 알았어요? 자, 그럼 두 눈으로 보는 시야니까 양안시야. 됐지? 뭔가 양안시를 허락한대. 뭐가? 앞문장이겠죠. 자, which가 받아주는 건 앞문장이야, 앞문장. 됐지? 자, 앞문장은 뭐 한다? 앞 문장이야. 주어 아닙니다. sentence입니다. 자, 그 앞문장은 뭐 한다? 허락한다. 양안시를. 근데 어떤 양안시를? 요런 양안시. 두 눈으로 보게끔 한다는 거야. 됐지? 자, 뭐 하는데? offer. 제공해. 자, 뭘 제공해요? 자, accurate. 정확한 depth perception. 자, 이거는 자, 적읍시다. 자, 거리 감각이라고 좀 적어주세요. 됐지? 자, 정확한 거리 감각을 뭐 하는? 제공하는 양안시를 허락한 거야. 자, predator가 앞으로 쭉 봐요. 됐지? 그러면 뭘 본다는 거야? 내가 사슴이랑 얼마나 떨어져 있나를 잘 볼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리고 when pursuing prey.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것도 중요해. 자, 이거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이야. 자, 어떻게 바꿀까? 자, pursuing 뭐 하는 거야? 쫓는 거야. 추구하는 거야. 뭐를? 먹이를. 자, 먹이를 추구하는 존재는 누구야? predator겠지. 됐죠? 자, 그래서 자, 이거 바꿉니다. 자, when. 얘들아, 바꾼 게 중요한 거고 원래 문장도 중요해. 둘 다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뭐 이해가 되면 암기 안 해도 되겠지. 근데 이해가 안 되면 지금 암기를 해. 알겠죠? 자, when they. 자, 시 어떻게 돼? 현재네. 맞지? 그러니까 pursue. pursue 이렇게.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on the other hand. 자, 반면에 이렇게 나오네. 반면에. 자, 반면에라고 하는 건 뭐야? 뭐랑 반면인데 얘는 포식자였고 얘는 뭐야? 지금 먹이 얘기하는 거야. 자, 포식자는 앞을 보면서 진화를 하니까 어? 됐지? 앞을 보면서 진화를 하는 건 뭘 허락한다고? 양안시. 두 눈으로 보는 거야. 자, 두 눈으로 보는 거는 뭘 제공한다고? 내가 사슴이랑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정확한 거리 감각을 알려주게 한다는 거야. 됐죠? 자, 이 반면에 뭐는 prey. 자, 먹이는요. 자, 먹이는 often have eyes. 자, 뭐 하는데? 눈을 가지고 있지. 자, eyes 봐봐. 명사죠. 됐지? 명사고 지금 어떻게 나와 있어? 자, 브이아이엔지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랬지? 뭐뭐 하는 명사라고 했다.
됐지? 뭐뭐 하는 명사야. 자, 뭐 하는? facing, 마주하는 눈이야. 자, 근데 어디를? outward, 바깥으로 요렇게야. 됐어요? 자, 만약에 눈이라 치자. 그러면 자, 만약에 아, 정리가 되려나? 자, 자, 이렇게 이 눈이라 합시다. 자, 눈 두 개야. 자, 이 포식자. 자, 이건 포식자의 눈이고, 자, 이거는 뭐야? 이건 포식자의 눈이고, 자, 이건 뭐야? 어, 먹이의 눈이야. 먹이. 먹이의 눈. 자, 포식자의 눈은 어떻게 하는데? 앞으로 보도록 진화를 했어. 됐지? 근데 이거는 뭐 한다고? 자, 거리 감각을 잘 익히게 해준다 라고 했다. 맞지? 자, 그리고 먹이는 뭐래? outward, 밖으로야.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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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 밖으로. 됐죠? 자, 밖으로 말이야. 요렇게 본다는 거야. 됐지? 폭이 어때? 되게 넓지? 됐죠? 폭이 넓게 이렇게 보는 눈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됐죠? 자, 그리고 자, maximizing. 자, maximizing. 자, 여기 어법으로 그어져 있지? 됐죠? 자, facing도 이렇게 어법으로 그어져 있을 거야. 자, 보면 또 ing네? 자, 이렇게 봅시다. 자, 이렇게. 됐지? 얘도 얘를 꾸며줍니다. 눈을 꾸며줘. 자, 이 가로를 치는데, 자, 이렇게 가로를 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maximize는 뭐죠? 최대화하다입니다. 최대화하다. 자, 최대화하다. 음. 자, 최대화하는데 뭘 최대화해? 자, peripheral. 자, 이거 뭐예요? 주변의. 주변의 시야야. 그러니까 주변의 시야를, 자, 주변의 시야를, 주변의 시야를 뭐하는? 확장시켜주는. 됐지? 최대화시켜주는 눈. 됐어요? 자, 그리고 어떤 눈? 밖으로 마주하는 눈. 이거야. 밖으로 마주하는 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일 번 동그라미 하시고, 자, 이 번 동그라미 했을 때, 자, 일 번이랑 이 번이 둘 다 뭐 한다고? 눈을 꾸며주는 거야. 됐죠? 자, 조금 복잡하지? 자, 다시 볼게요. 자, in other words, 자, 다른 말로, 자, 먹이는, 먹이는 뭐 하는데? 자, have eyes, 뭐해? 눈을 가지고 있어. 자, 근데 어떤 눈을 가지고 있어? 자, facing outward. 자, 뭐 하는데? 밖으로 마주하는 거야. 밖으로. 이렇게. 약간 사시 같은 느낌이에요. 요렇게. 됐죠? 자, 이렇게 마주하는 눈을 가지고 있어. 됐어요? 자, 그리고 maximizing 뭐 하는 거야? 최대화한대. 됐지? 이 눈은 최대화하는 거야. 자, 뭘 최대화하는데? 주변의 시야를 최대화해버리는 거야. 당연하지. 밖으로 보니까 주변 시야도 같이 본다는 소리야. 됐죠? 자, 그리고 which 이렇게 나왔네. 음, 아, 좀 치우고 갈까? 다 적었죠? 어, 안 했으면 그 일시정지하고 다시 적어요. 그치?
<clears throat> 자리 which 자리 나왔네. 자, 동사가 또 단수야. 됐어요? 단수야. 자, 보시면 자, 이것도 앞문장이야, 앞문장. 앞문장이야. 자, 먹이가 이런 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 allows 뭐에? 허락합니다. 누가? The hunted? 쌤, 이거 뭐예요? 자, 여기는 자, the 플러스 형용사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자, 해석을 할 때, 자, 뭐뭐 한 것 하시면 돼요. 됐지? 자, hunted 뭐야? 사냥되는 것 하시면 돼요. 됐어요? 자, 여기 아, 적어줄게. 여기 보면 사냥되는 것. 그러니까 먹인 거지. 됐지? 자, 사냥되는 것이 자, to detect. 자, 목적 보어입니다. detect 뭐였지? 감지하다였어요. 감지하다. 제가 뜻을 다 적어주고 있다. 음, 감지하다. 자, 됐지? 뭘 감지해? 위험을 감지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냥되는 것이 뭐 하도록? 위험을 감지를 하도록 허락을 한다는 거야. 무엇이? 먹이가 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맞죠? 자, 근데 위험인데 어떤 위험이야? 자, 요런 위험입니다. 자, that may be approaching. 뭐 하는 거야? 접근해 오는 거예요. 접근. 접근해 오는 거예요. 자, 접근하는데 뭐로부터? Any angle. 자, 어떠한 각도에서든지. 됐지? 자, any 여기 봐야 지금 긍정문이잖아. 긍정 해석할 때 어떻게 하라디? 어떤 뭐뭐라도 라고 해석을 하라고 했어요. 됐지? 자, 어떤 각도에서라도 자, 접근하고 있을지 모르는 자, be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거잖아. 됐지? 접근하고 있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을 감지하도록 허락을 합니다. 됐죠? 음. 자, 여기는 컴마가 쓰였기 때문에 자, 이거를 자, 이거를 자, and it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밑에 적으시면 됩니다. 컴마 위치에다가 and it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이거. 자, consistent with. 들렸네? 자, 이거는 자, 뭐뭐와 일치하는 이라고 적으세요. 뭐뭐와 일치하는. 아, 더블 아이씨. 뭐뭐와 일치하는. 자, 뭐와 일치해? Our place. 자, 우리의 위치와 일치하는데. 됐지? 근데 위치인데 어디에 있는 위치야? At the top. 꼭대기. 자, 뭐의 꼭대기? Of the food chain. 자, 먹이 사슬. 됐죠? 자, 먹이 사슬의 꼭대기에 있는 뭐? 우리의 위치와 일치하는. 이래 돼 있네. 됐지? 얘들아, 이것도 중요해. 됐어요? 아, 그 이것도 별표 그거. 됐어요? 이거는 어법 나올 가능성 되게 크다. 알았어요? 자, 앞에다가 자, 이게 뭐가 생략돼 있냐면 자, 일단 being이 생략돼 있어요.
됐지? 그러니까 being consistent with 해도 된다. 알겠지? 자, 이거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 자, 칸이 좀 좁아가지고 아, 죄송하네요. 자, 분사구문이야. 자, 바꾸면 어떻게 될까? 아직 주어를 몰라. 일단 주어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이사슬의 꼭대기에 있는 우리 위치와 일치한대. 됐어요? 자, 주어가 뭔데? Humans. 자, 우리 인간이네. 됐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이거를 as 뭐뭐 하기 때문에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As, 자, they, humans가 주어니까 they 하시고 시제는 현재네. 그죠? 그래서 are consistent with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됐지? 자, 그러면 사람들이 어디에? 먹이사슬의 꼭대기에 있기 때문에. 됐지? 이렇게 보시면 돼. 자, 있기 때문에 뭐는 사람은 have eyes. 자, 눈을 가지고 있대. 자, 어떤 눈을 가지고 있어? That face forward. 아, 여기 있네. 자, face forward. 자, 마주하는데 어디를 마주해? 앞을 마주한다는 거야. 그 말은 뭐야? 인간은 뭐라고? 포식자에 속한다는 거야. 그렇지? 우리 인간들은 앞을 마주하도록 진화를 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리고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다. 뭐를? 능력을. 자, 어떤 능력인데? Gauge. 자, 측정하다입니다. 측정하다. 그렇지? 우리는 포식자에 속하니까 앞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앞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다는 건 뭐야? 거리를 측량할 수 있다고 했지? 됐지? 정확한 거리를, 거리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자, 이거 측, 측정하다, 게이지는 측정하다, depth는 깊이 또는 거리 하시면 돼요. 됐지? 자, 그리고 and pursue our goals 이렇게 돼 있네. 됐어요? 자, 일단 자, 우리의 목표를 뭐 하는 거야? 추구하는 거야. 됐어요? 자, 이걸 해석하실 때 음, 이 to부정사에 걸리는 거라고 해도 되고, 자, 여기서 보면 자, have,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자, 어떤 능력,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자, 거리를 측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자, 이렇게 괄호를 칩니다. 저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뭐 합니까? 뭐, 그러고 나서 우리의 목표를 추구를 하지. 됐지? 자, 저기 거리에 저기 있으니까 우리는 저거를 팍 잡는 거야. 됐어요? 자, 그리고 하지만 자, 우리 we can also miss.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놓칠 수가 있어. 뭐를? 중요한 액션, 어떤 행동들을. 됐지? 근데 어디에 있는 행동이야? 자, on our periphery. 자, 주변이란 뜻입니다. 주변. 자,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중요한 행동을 뭐 할 수 있다고? 놓칠 수가 있어. 왜? 우리는 포식자에 속하기 때문에. 됐어요? 그러니까 자, 주제를 다시 보면 the distinction 뭐예요? 구분이야. 됐지? 자, 구분하는 건데, 자, 구분하는 특징이야. 자, 뭘 구분하는 건데? 포식자와 정리 좀 할까?
자, 보시면 자, 포식자가 있고 포식자가 있고 자, 정리를 하시면 뭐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먹이가 있어. 자, 이 지문은 이거 두 개를 뭐 하려고 한다는 거야? 구분을 좀 하고 싶은 거야. 됐어요? 자, 포식자는 자, 포식자와 아, 젠장. 자, 포식자와 먹이를 구분하는 건 뭐라고? 눈의 위치라고 했어. 눈의 위치. 자, 눈의 위치라고 했다. 그치? 자, 이런 눈의 위치가 어떻다는 거야? 다르다는 거야. 다르다고. 자, 근데 어떻게 다른데? 자, 포식자의 눈의 위치는 어디야? 앞을 본다는 거야. 앞을 본다는 거고, 자, 먹이의 눈의 위치는 뭐야? 주변이라는 소리야. 당연하지. 어디 토끼라면은, 아니, 사자가 다가오고 있어. 그럼 그걸 빨리 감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들은 눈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에, 이렇게. 됐어요? 됐지? 이렇게 발전하는 거래. 자, 그러면, 자, 포식자의 눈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먹이의 눈이라고 했을 때, 포식자는 왜? 쥐는 세니까 앞만 보고 그냥 잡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근데 먹이, 먹이 입장에서 어때? 얘도 봐야 되고, 얘도 봐야 되고, 다 봐야 돼. 그러니까 거리가 이렇게 범위가 좀 넓다는 거야. 알았어요? 이 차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포식자와 먹이를 구분하는 건 뭐라고? 눈의 위치라고 한다는 겁니다. 됐죠?